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조명섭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명섭 씨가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수재민들을 위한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지난 12일 조명섭 씨는 자신의 공식 팬카페와 함께 모금한 3,700만 원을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전달을 했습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는 최근 내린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수재민들을 돕고자 지난달 24일부터 2020 수호 피해 긴급 구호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기부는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이웃들을 염려한 조명섭 씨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의 정성이 하나로 모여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 가수의 그 팬들이라는 말이 있죠. 다들 너무 천사 같으십니다. 정말 이렇게 어려운 때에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팬덤의 본보기를 보여주고 있는 조명섭 씨와 팬들의 선한 영향력이 많은 대중들의 귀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조명섭 씨의 팬카페 일동이 함께 낸 기부금은 최근 발생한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지역의 이재민을 위한 구호 물품 지원, 수해 피해 시설 복구 등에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 정말 최근에 호우가 정말 엄청났었죠. 심지어 도시가 물에 잠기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 조명섭 씨가 팬들과 정말 좋은 일을 해줬습니다. 다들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팬앤스타에서 조명섭 씨의 첫 단독 콘서트 응원 프로젝트를 오픈하며 화제인데요. 팬과 스타가 하나가 되는 곳 팬앤스타에서는 지난 14일 조명섭 씨를 위한 깜짝 이벤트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달 12일, 13일 이틀간 첫 단독 콘서트 달밤 음악회를 여는 조명섭 씨를 위한 응원 광고 프로젝트인데요. 현재 조명섭 씨의 첫 단독 콘서트 응원 프로젝트에는 서울 지하철역 전광판을 비롯해 건대 스타시티 전광판, 코엑스 그린 버스 쉘터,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 전광판 등등 풍성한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는 오는 30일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남은 기간 동안 조명섭 씨의 프로젝트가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조명섭 씨가 과연 달밤 음악회에서 어떠한 무대를 보여줄지도 정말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앞으로도 조명섭 씨의 음악 활동은 물론 예능 활동 등 다방면의 모든 활동을 응원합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조명섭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